당신의 작은 순종이 기적의 시작입니다. 매일 먹는 생명의 빵, 멜빵, 내가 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? 하는 생각에 변화를 위한 작은 시도조차 두려워하며 포기하고 있나요? 오늘 말씀은 요나서 사 장입니다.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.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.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왕으로부터 모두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앉으니라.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는 두 번째 명령을 받고 마지못해 순종합니다. 그는 성의 없는 태도로 심판의 메시지를 외쳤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악독하기로 소문난 니느웨의 왕과 모든 백성이 그 메시지를 듣고 즉시 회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. 한 사람의 마지못한 순종이 도시 전체를 구원하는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불러왔습니다. 우리는 종종 변화 앞에서 너무 많은 계산을 합니다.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? 사람들이 비웃지 않을까? 라며 결과를 예측하고 성공 확률이 낮아 보이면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습니다. 내 작은 행동 하나가 거대한 현실을 바꿀 수 없다고 쉽게 단정해버리는 것이죠. 하지만 요나의 이야기는 결과는 우리의 영역이 아님을 보여줍니다. 우리의 몫은 그저 순종이라는 작은 씨앗을 심는 것뿐입니다. 그 씨앗을 자라게 해서 거대한 숲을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마치 작은 성냥불 하나가 온 산을 태울 수 있는 것처럼 당신의 작은 용서의 말 한마디가, 당신의 소박한 나눔의 손길이 한 가정과 공동체를 살리는 기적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삶에 순종하길 원하시는 작은 일 한 가지는 무엇인가요? 그 순종을 통해 일어날 기적을 함께 기대하며 댓글로 나눠주세요.